아, 괜찮지요.
아, 나 좋네, 좋네.
좋네.
뭐고? 이, 이 자식 뭐고?
좋네. 네, 저 앞, 앞까지 쭉 가면 됩니다. 저, 저 택시, 택시 정류소까지 데려다 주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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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아, 나 왠지 친근하더라고요.
아이, 아이,
아!
아이, 미친, 씨.
아, 이 미친 사람 아이가 저 죽었네. 아따, 꼴이 좋아잉?
<laughs>
저 죽이삐라.
뒤집었네. 내가 저 택시 운영해버릴까?
확킬 좀 할게, 얘. 어디 갔노? 누가 쳤노?
아!
아니, 뒤지는데요.
아, 예, 예, 아, 괜찮습니다.
안타깝게 된 거지.
괜찮으세요?
예.
어, 어, 몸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기사님 괜찮으세요? 아, 뭐야.
백, 백소리!
괜찮으세요?
백소리야! 뭐가 웃기십니까?
죽으, 죽으신 거예요? 움직이시는데? 뭐지?
몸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살아나신 거죠? 이엠에스 불러드릴까요?
너, 아!
여보세요? 아니, 누가 거기서 걸어 다니라고 하셨습니까? 저기요, 기사님이시네.
아니, 이분, 이분 죽어.
이 택시 기사입니까, 이 사람? 아, 따 이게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어.
응, 우리 좋아해. 평 누워 있으십시오. 예, 우리 좋아해. <laughs>
어,
제가, 제가 찍었어요.
어, 김목순
제가 찍었어요. 걱정하지 말아요. 제가 꼭 이 진실을 사회에 알릴게요.
부탁드립니다.
뭐지? 어, 기사님! 남 기사님!
아, 이 백손내를 타겠습니다.
일일구 불러야 되는 건가? 부르셨어요?
아니요, 아직 안 불렀어요.
부탁드립니다.
어, 무슨 일이야? 제가, 저가, 제가, 제가 부를게요.
제 경험상 여기까지 오면 한 삼십만 원 나올 텐데.
<laughs> 어, 뭐, 제 돈은 아니니깐요.
<laughs>
아, 여보세요? 네, 여기 지금 팔레토 베이 쪽에 기사님이 죽으셨거든요? 그 뭐야, 여기 정, 네네네.
잠깐만 기다려봐요. 내가 뭐, 뭐라도 못 해주나 내가 진짜. 아유, 심폐소생술이라도 안 되려나? 기다려봐요. 아주 그냥.
어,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그런가? 아이 미안해. 아니 그런가? 아이 미안해. 아우 진짜 기사님 빨리 일어나야 되는데 지금 점점 점점
근데 공무원, 공무원들이 이렇게 또 아로다리 이 봉누도의 정의는 대체 어디 살아있단 말입니까?
봉누도 그 지금 완전 무법지대예요. 아우 진짜 난리가 났어요. 신도시라 해서 이사 왔는데 지금 아유 진짜 아유 정말 못 살겠다. 사람 쓰러졌으니까 비껴가세요. 비껴가세요. 아유 잠깐만.
아유, 볼일 보러 나왔다가 지금 사고 현장 목격해가지고 사람을 세상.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죽는 겁니까? 이 부른 지가 언젠데 아직도 안 오다니요.
그니까요, 이거 아 너무 바쁜가 다들? 이거 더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